서울시가 이곳에 아파트를 짓기 시작한 이래 강남구 반포동을 연결하는 반포대교가 개통됐습니다.
안녕하세요, 교수님.
네, 안녕하십니까?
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제가 오히려 더 영광입니다.
<laughs> 저는 좀 오늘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.
네.
제가 어린 시절에 이렇게 여기서 오랫동안 이 반포성당에서 지냈으면서도 사실 이렇게 모르고 지나갔던 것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.
그러셨죠?
그래서 정말 아는 만큼 보인다는 거를 제가 이 프로 진행하면서 정말 여실히 느끼고 있거든요.
네.
건축이라고 했을 때 그 일반 건축하고 성당하고는 좀 뭔가 좀 다르잖아요.
네.
어떤 차이가 있는지.
성당하고 다른 건물과 다른 점은 성당은 신발 벗고 들어와야 되는 데다. 또 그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모두 다 알아두셔야 될 것이 성당이 거룩한 건 안에서부터만 거룩해요.
네.
오로지 계단에 들어와서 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이 공간이 하느님께서 여기 임재하시는 자리다. 성당은 초월적 공간이다.
네.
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일반적인 건물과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반포성당을 소개하기 앞서서 반포성당을 신도시형 성당의 원조라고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, 반포성당의 어떤 이 건축적인 어떤 의미, 공간적인 의미는 특징적인 게 무엇이 있을까요?
네. 제일 큰 거는 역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건데 이제 밖에서 보면 삼각형의 두 개가 높은 거 낮은 거 이렇게 어긋나 있죠. 그 어긋나 있는 그 자리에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는데 한 40년, 30년 지나면서 보니까 성당의 그 내부의 공간이 위엄이 있다, 점잖고 그래서 굉장히 품위가 있는 걸 지키고 있다.
네네.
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아주 단순한 그 지붕 두 개를 쪼개서 육각형 평면 위에 이거를 만들었다고 하는 게 거기에 성공의 포인트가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요. 천장이 영어로 실링이잖아요.
네네.
실링의 어원이 caelum인 거 아세요?
아, 그런가요?
천장을 바라보는 것이 하늘을 바라보는 거였다. 특히 이 성당은, 이 지붕은, 천장은 그냥 비 맞기 위해 천장이 아니라 하느님이 임재하시는 그 공간을 천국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라고 하는 점에서는 규모는 그리 크지 않지만 상당히 오래전에 성공적으로 만든 아주 훌륭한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기하학적으로 이렇게 어긋나게 지은 이 지붕 탓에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제 가운데 들어와 있으니까 그 빛이 들어올 때 이 앞쪽으로 이렇게 그 스테인드 빛이 이렇게 내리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렇죠. 빛이죠. 예.
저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.
굉장히 아름답죠. 그리고 또 되게 스테인드 글래스 얘기를 많이 할 때 그 빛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노란색, 빨간색을 건다.
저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되고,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에 하느님에게서 나신 참 하느님, 빛에서 나신 참된 빛으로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거를 표현하려는 게 스테인드 글래스다 이거죠.
음.
왜냐하면 바깥에 창문 열면 빛이 들어와요. 그걸 하느님의 빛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
네. 네.
근데 저기 있는 파란색, 노란색, 무슨 색깔을 입고 들어온 색깔은 그 물질을 입고 났잖아요.
네, 네.
그러니까 하느님에게서 나신 하느님을 어떻게 물질화시켜서 표현하느냐라고 하는 게 스테인드 글래스의 요점이다 이거죠.
아, 네.
같이.
아, 저희 프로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교수님 가르침 듣고 나면 이제 명확하게 아, 빛에서 나신 빛 하면서 바로 이렇게 보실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렇습니다. 네.
또 더군다나 이 남영우 작가님의 이 스테인드 글라스는 약간 추상적인 이렇게 이 도형들이 들어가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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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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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반포성당이 구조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뭐 남영우 선생님은 워낙 스테인드 글래스 한 100여 점 만들었다 그러시죠. 뭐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대단한 분이신데, 남종삼 그 저기 성인의 손녀라 그러시잖아요.
네, 네, 네,
우리 반포성당에 있는 교우들 많이 모르실 거예요. <laughs> 성인의 손녀께서 유명하신 분이 이 스테인드 글래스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매일매일 이렇게 빛으로 감싸주는 작가였다 기억했습니다.
네. 또 이 반포성당에 또 다른 성미술들이 좀 있잖아요.
많죠. 저기 앞에 있는 감실. 근데 저기 이제 감실 자체도 육각형이 됐으니까 교회 평면 같아요. 그래서 얻었고, 이왕 얘기 나온 김에 저는요, 저 뒤에 있는 그 제대 뒤에 있는 벽면 있잖아요.
네네. 네.
저 벽면 누가 붙였는지 좀 알고 싶어. 저 누군가 이름 모를 남겨있지 않은 석공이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돌이 이렇게 이렇게 붙인 것처럼 보이지만 돌을 잘 보세요. 보면 크고 작은 돌들이 이렇게 정말 여러 가지야. 큰 돌이 있는가 하면 요만한 돌이 있는데 옆에 있는 돌을 깨고 집어넣고 엇물리고 했어요. 그러니까 하나도 자기의 모습대로 그냥 들어가 있는 게 없고 들어갈 때 이 면을 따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는 지붕도 좋고 다 좋은데 좀 특별하게 전 저 돌이 그 응시할 때마다 참 누가 있는데 잘했다.
그리고 저는 그 본당이 이제 주보성인이 그리스 왕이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이 본당 엠블럼도 너무너무 훌륭하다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반포성당의 이미지는 그 글자하고도 딱 바깥에 들어올 때도 그 입구에 담에도 붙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게 아마 저기 보면은 앞에 나와 있는데 모양은 신라 때 금관 같고 우리나라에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동그란 게 있는데 그 사람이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무슨 무덤처럼 보이기도 하고 참 김교반 선생님의 그 똘망똘망한 디자인 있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 네네.
뭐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그걸 정말 잘 나타낸, 그래서 자랑이라고 되는데 글자체도 그렇고요.
네. 그 교수님 또 이렇게 여기에 살펴보면 그 반포성당의 어떤 이런 이 성당을 지을 때 이게 갑자기 뚝딱 하고 지은 것이 아니잖아요.
이 자리를 찾게 된 동기가 뭐냐라고 하는 거는 특별히 이제 강남이라고 하는 이거를 옛날에 뭐 거의 논밭이었거든요.
네.
요 반포 아파트 만들었을 때 옛날 사진 보면 그냥 끝까지 다 앉았어요. 반만 지면 오다가 도로도 없던 때였다고요. 그러니까 아마 교회에서 볼 때 앞으로 이 강남 이쪽 일대가 크게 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마 서울대교구에서 김수환 추기경이 교구장 하셨을 때 그걸 내다보신 것 같고, 그 이후에 뭐 서초동 성당, 방배동, 반포 사동 성당, 뭐 방배 사동 성당, 잠원 성당 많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 중에 정말 one of them인데, 옛날에는 정말 그 넓은 땅에 허허벌판에 인구는 늘어나는 곳에 이 그리스도의 왕이라고 참 이름 뭐 주보의 성인의 나를 이렇게 잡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정말 왕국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이 강남 일대 큰 땅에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사명을 담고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앞으로도 가져야 될, 반포성당이 가져야 될 큰 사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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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기억으로는 여기가 예전에는 정말 이 옆에 막 비닐하우스도 있고 개성초 초등학교도 그렇고 신반포 중학교도 그렇고 전부 다 막 거의 다 밭이고 겨울에는 거기에 물 받아놓고 스케이트도 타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
맞아. 맞, 그랬어요.
그리고 또 여기가 그 한강변에 가까워 있어서 이쪽으로 이 밑으로도 좀 물이 많이 흐른다라고.
좀
네.
침수가 좀 있는 지향이 있어요.
네. 그래서 막 여름에 장마비가 많이 내리면 이 지하에 막 물이 차가지고는
그거 얘기하시면 이제 반포 땅값 떨어져요. <laughs>
이제 저희가 여기는 2층 성가대석에 올라왔는데 <laughs> 저 예전에 성가대 하면서 여기 노래 불렀었던 기억이 이렇게.
저도 여기서 25년 동안 저게 내 자리인데.
네. 근데 그때도 저기 저는 지금 이제야 이게 보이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이제 여기가 이 장미송이가 환희의 신비를 이렇게 형상화했다라고 이제 보통 알려져 있는데 이게 다 글라스 페인팅 하신 거더라고요.
맞아.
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리셔가지고, 그리고 아까 또 교수님이 이 유리가 또 되게 좋은 유리.
그래, 맞아요. 독일제라니까. <laughs>
<laughs> 네. 그리고 지금 이 옆에 보이는 이 육각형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반포성당에 있는 여러 스테인드 글라스 창 중에서도 가장 역동적인 창이잖아요. 남영우 작가님의 그 특징 중에 하나는 한국적인 미가 그 스테인드 글라스 안에 추상임에도 불구하고, 그래서 이 선을 어떻게 하면은 이 스테인드 글라스 안에 잘 담을까 이렇게 노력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네.
자세히 뜯어보니까 저 납선은 어차피 직선일 수밖에 없잖아요. 크게 잡으면. 그 납선 플러스 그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뭐랄까 붓칠을 하니까 그 납선이 붓칠 속에 하나의 그냥 선으로 들어가 버려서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자유롭고 그다음에 힘이 있고 뭐 이렇게 역동적인 그런 뭐 기가 느낀다 그럴까?
네, 네. 네.
그런 걸로 바꿨다는 점에서 참 대단하신 분이다. 그냥 서양식의 그 스테인드 글래스를 만드는 걸로 멈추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저는 이렇게 이게 지금 하나의 무슨 붓글씨 작품 같다는 느낌도 좀 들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자, 이렇게 힘차게 확 하나의 선을 이렇게 그어주시고 이런 것들이, 근데 진짜 느낌이 역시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우리나라의 그 한국의 그런 성당들을 이제 건축할 때 어떤 것들이 가장 이렇게 있어야 될까요?
이거 할 말이 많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 성당이 아니고 건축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. 적고 별로 관심이 없다가 어느 날 집을 지려고 그러면 그때부터 관심을 표명해. 그래서 준비가 잘 안 돼 있어요.
네.
근데 성당은 일반 건축보다 더 어려워요. 협조가 참 필요하기 때문에 안목이 더 필요한데, 성당을 만드는 건축은 안목이 더 필요한데 그 안목이 적은 것 같다.
네.
그다음에 신부님들 또는 그 건축가들 또 일반 신자들이 성당이라는 건축물에 대하여 그렇게 크게 기대를 좀 잘 안 하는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계단에 올라올 때 그냥 올라간 게 아니라 계단에 올라가는 게 내가 하느님한테 부름을 받으러 가는 건지, 빛이 비쳤는데 그게 내 몸속에 있는 건지, 뭐 어떤 자리에 내가 갔는데 내가 있는 자리가 어떤 의미가 있다, 이런 걸 좀 많이 알고 있고, 신부님만 아시면 안 되잖아요. 모든 신자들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니까 영성적인 건물이 좀 많이 있어야 할 텐데 왠지 좀 허전하다 이거죠.
네. 네.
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집 짓는 식으로 성당을 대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, 그 외에도 얘기할 게 58개가 있는데 <laughs> 시간상 다 잘릴 거니까 그까지만이라도 얘기하면 대충 무슨 말씀이신지 아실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게 이제 뭐 우리나라의 어떤 특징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워낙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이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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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보면 뭔가 놓치고 지나가는 것들이 분명히 생기는 것 같아요.
안 돼요.
아마 이제 이 반포성당이 아름다운 것들이 또 이제 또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다시 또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또 변화하게 될 텐데, 또 교수님의 바람대로 느긋하게 또 하느님의 그런 거룩함을 잘 담아낼 수 있는 또 새로운 공간으로 또 새로 났으면 좋겠다는.
그렇습니다. 아유. 근데 어떡하나, 내 성격이 급한데. <laughs> 큰일 났네.
<laughs> 아, 네. 교수님 오늘 이 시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아이고, 신부님과 함께 이렇게 굉장히 큰, 또 저기 인생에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 아닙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반포성당의 아름다운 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잘 살펴봤는데요. 이제 마지막 엔딩은 남영우 작가님의 이 스테인드글라스 앞입니다. 요한묵시록 22장 13절에 나오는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를 이렇게 형상화한 작품입니다. 작가가 이제 한국적인 미를 살려서 창살의 모양을 이렇게 형상화 시켜 놓은 작품인데요. 뒤집혀져 있다고 이렇게 했었는데 저는 그게 좀 어떻게 보면 하느님의 신비 아닌가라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때로는 뭔가를 뒤집을지라도 하느님께서는 그걸 다시 바로잡아 주신다는 것이 또 이 작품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아닐까라 생각이 듭니다. 교수님과 함께 성당 건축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나니까 그동안 몰랐었던 것들을 또 알게 되면서 한편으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성당을 어떻게 새롭게 가꾸어 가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. 우리 교우분들도 또 우리 신부님들도 우리 한국 교회 모두가 아마 그런 깊은 고민으로 하느님께 더 고고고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